이 뱅크샷 같은 경우는 선수들이 당연히 많이 연습을 한 뱅크샷일 거예요. 그래서 떨어지는 지점과 떨어지는 지점서부터 이어지는 라인, 그리고 원쿠션 지점까지 다 외워놓고 있는 지점이긴 한데, 근데 이제 속도 차에 따라서 각도가 좀 달라질 수 있고요. 당점을 어떻게 줬냐에 따라서도 또 달라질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이블 상태가 지금처럼 조금 미끄러지는 짧을 수 있습니다.
초구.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짧아질 수 있는 영향이 조금 있는 게 원쿠션에서 회전 반응이 조금 덜하거든요. 이렇게 미끄러운 테이블 같은 경우는요.
그런 것들을 감안해야만 이 뱅크샷을 성공할 수 있을 텐데요.
네, 그렇죠.
까다롭군요.
제가 이제 테이블 상태를 운운할 때 보면은 날마다 조금씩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테이블 상태라는 거는.
맞습니다.
네, 그거를 적응해서 치는 게 또 선수들의 몫이고요.
오, 이 옆돌리기 빗나가네요.
이완세 선수 처음 스타트가 좀 좋지 않아요. 물론 김재근 선수도 초구를 실패했지만 뱅크샷 실패와 지금 이런 옆돌리기 실패는 본인한테 체감되는 중압감 자체가 완전 달라집니다.
첫 공격을 해봤던 이완세 선수였습니다.
더블 쿠션이 괜찮게 서 있어요. 살짝만 밀고 들어가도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히려 횡단샷으로 갔어요.
정확하네요. 횡단샷. 첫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초반이다 보니까 좀 예민한 힘배합보다는 좀 시원시원하게 횡단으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더블 쿠션이 각도가 좀 좋지 않았네요. 제가 잘못 봤습니다. 비껴치기. 회전 조절을 잘 해줘야 되고요.
튕겨져 나오면서 성공.
좋네요. 득점도 득점이지만 공수를 함께 노린 공격이었죠.
네.
일목적구의 두께를 일부러 좀 두껍게 맞춰서 절반 언저리 두께보다 조금 두꺼운 느낌으로 맞춰서 자연스럽게 반대쪽 코너 쪽으로 몰아넣었어요.
김재근 선수의 연속 득점. 득점 성공률이 58.5%를 기록하고 있고요. 에버리지가 1.494, 전체 14위를 기록 중인 김재근.
키스가 위험한 배치인데요. 옆돌리기를 키스가
야, 저렇게 빠졌. 오,
정말 잘 뺐는데 공도 빠졌네요.
예.
말씀드린 것처럼 일목적구의 두께를 얇게밖에 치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키스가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네.
노란 공과 그 쿠션 사이로는 잘 빠져나갔습니다만, 내 공이 바로 3쿠션으로 적중되지 않았습니다.
네. 자, 옆돌리기. 두께는 일단 좋은데 뒤쪽에서 빨간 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험하죠?
네.
와,
오, 그래도 교차됐고요.
들어가느냐?
네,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인사를 아마 하겠죠.
네.
네.
노란 공이 아주 기가 막히게 그 앞에서 멈춰주네요.
네. 교차가 살짝 날 뻔했는데, 네, 다행히 득점이 됐고요.
이완세 선수의 첫 득점.
자, 득점 이후에 다음 배치가 one bank 접시라고 하는 공이죠. 네. 역회전을 주고,
자세가 좋지 않았군요.
네. 지금 보면 이완세 선수가 아직 긴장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미스큐가 나오면서 뱅크샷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자세가 안 좋았기 때문에 큐 미스가 날 수 있는 상황이긴 했거든요. 근데 그것도 그거지만 브릿지가 좀 빨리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까 첫 번째 공도 그렇고요.
긴장이 되죠? 1라운드.
그쵸. 1라운드가 제일 어렵습니다. 어느 선수다 마찬가지예요. 자, 옆돌리기를 길게 보내줄 것 같습니다.
김재근 선수의 옆돌리기 득점.
네, 좋고요.
올 시즌에서 19경기를 치르면서 14승을 거두고 있는 김재근 선수. 재미있게도 1차 대회 64강 그리고 2차 대회 16강에 진출하면서 서서히 이제 상승 곡선을 그리다가 3차에서 거의 정점을 찍었고요.
네.
결승전. 그리고 16강, 64강으로 조금 떨어졌는데 다시 올라가야죠.
오르락 내리락 다시 한번 오르락이군요, 이제.
네.
네. 자, 스핀볼 형태로 걸어줬어요. 마지막까지 회전이 살아줘야 되고요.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좋습니다. 내공 컨트롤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일목적구도 잘 섰고요.
회전량이 상당히 좋았군요.
네. 자, 그리고 대회전 형태로 보냅니다, 공을.
빨간 공의 위치가 좋아요.
네, 그리고 노란 공의 위치도 잘 세워놨죠.
성공!
오늘 김재근 선수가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1라운드 출발이 좋습니다. 김재근.
이번 공격은 옆돌리기로 갑니다. 연속 4득점.
물 흐르듯이 공들이 쭉쭉 지나가는 것 같아요.
김재근 선수가 올 시즌에 3번의 퍼펙트 큐를 기록했습니다. 선수들이 이제 또 하나 특별상에 대해서 상당히 욕심을 낼 텐데요.
<laughs> 네, 그렇죠.
에버리지가 높아서 웰뱅 톱랭킹 1위 하는 것도 선수들이 참 좋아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특별상들이 있으면 동기부여가 정말 많이 되죠.
네.
네, 그 한 세트, 한 경기에서 모든 최대한 집중력을 또 쏟아부을 수 있는 게 또 생기거든요.
4득점까지는 좋았었는데 이번 공격은 아쉽게 놓쳤네요.
네.
뒤돌리기.
이런 상황들이 좀 많이 나와요. 뒤쪽 공간으로 내공의 각도를 이제 줄이기 위해서 하단 당점을 썼을 때 감겨지는 요소 때문에 저 뒷공간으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비껴치기가 좋게 썼습니다.
득점 올려놨습니다.
네.
이완세.
아직까지는 좀 불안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몸이 좀 풀려야 돼요. 보면은 큐가 돌아가는 것도 그렇고 자세가 좀 빨리 떨어지는 것도 그렇고 조금 불안감이 있거든요.
네.
차분하게 이완세 선수가 경기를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빠르게 공격합니다. 뒤돌리기 성공.
멋진 공격도 나왔어요.
연속 득점, 첫 연속 득점을 만들어내는 이완세 선수입니다.
네, 좋아요. 감아치기가 아주 좋았고요. 자, 이렇게 득점이 되면서 점점 집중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아주 좋은 각도로 공을 보내놨고요. 그리고 다음 배치도 되돌아오기 뱅크샷이 가능해요. 각도를 맞추기 위해서 살짝 앞을 노렸고 아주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좋은데요. 연속 득점 계속해서 이어가고요. 첫 뱅크샷이 나왔습니다.
네. 자, 회전력을 조금 더 많이 부여를 하고 조금 앞쪽을 노려줘서 각도를 맞췄어요.
네.
자, 득점 이후에 다음 배치도 뱅크샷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네, 포지션이 또 이어지는 배치예요.
네. 초반에 약간 긴장하는 모습도 없지 않았습니다만 잘 풀어가고 있네요.
지금은 자세 유지가 엄청 잘 되고 있죠.
Two bank shot 적중.
아까 초반에 이완세 선수의 스트로크를 하고 난 다음에 브릿지가 떨어지는 모습과 지금 공의 브릿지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 자세 유지가 잘 되고 있잖아요.
네.
저 왼손을 보시면 왼손이 전혀 안 떨어지죠. 미동도 없이. 그래서 이러면서 집중이 점점 된다는 얘기예요.
예.
자신감도 생기고요.
이완세 선수의 현재 아주 좋은 흐름을 정확하게 짚어주셨네요.
네. 자, 지금도 꺾어놓는 뒤돌려치기 아주 좋고요.
계속해서 갑니다.
장타가 나옵니다.
야, 장타가 터지면서 계속해서 이어가네요. 7점. 8대6으로 앞서 나가는 이완세 선수입니다. 김재근 선수가 이제 초반에 흐름을 아주 잘 잡아놨었는데 이번 이닝에서 뱅크샷 2개 포함해서 현재 7득점.
네. 자, 이완세 선수 이걸 직접 끌어가나요?
옆돌리기 깨끗합니다.
오, 멋지게 득점합니다.
야, 이완세 선수가 이런 면이 있었군요.
네, 지금 위험했거든요, 상당히.
네.
일목적구와 이목적구 간의 키스도 그렇고 내공과 또 일목적구의 키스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 그거를 완벽하게 제거를 하고 여기서 보면 이것도 위험하고 여기도 위험하죠.
위험을 뚫고 득점 성공하는 이완세, 9대6으로 앞서갑니다.
자, 다음 배치가 이제 비껴치기 대전을 길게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더블 쿠션 횡단 형태로 내려야 되는데 선택은 비껴치기예요. 짧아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보내줘야 되고요.
방향이 좋습니다.
아, 이완세 선수 잘 치네요.
폭발하고 있는 이완세 선수입니다.
네.
10대 6. 챌린지 투어를 거쳐서 큐스쿨에서 1라운드 전승을 기록했었던 이완세. 하지만 1차 투어 바로 이번 시즌에서는 단 1승, 6경기에서 1승만을 거두고 있는 이완세 선수인데요. 6차 투어 첫 경기에서 1세트 아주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이번 앞돌리기 깊숙하게 들어가면 안 들어갑니다.
네, 지금은 좀 두께가 좀 두꺼웠죠. 어쨌든 9점 하이런을 만들어냈어요.
대단하네요. 연속 9득점. 10대 9로 앞서가는 이완세 선수.
자, 김재근 선수 입장에서는 한 대 맞은 느낌일 텐데요. 그래도 비껴치기가 회전 조절을 잘 해주면은 득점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오, 안 들어갔어요.
두께가 좀 얇게 맞았어요. 네.
역시 한 번은 휘청거렸습니다. 공타가 나오는 김재근 선수의 비껴치기 공격이었습니다. 길게 빠져나가는 김재근. 김재근 선수가 지금 역전은 당했습니다만 표정에는 전혀 긴장감이 없죠.
네.
더블 쿠션 안 들어가네요.
지금 이 배치가 조금 아쉽습니다. 이 공이 득점이 됐더라면은 거의 세트 마무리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점수잖아요.
아쉬움이 남죠. 더블 쿠션이 코너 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면서 약간의 휘어짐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김재근 선수의 비껴치기입니다. 일목적구의 두께감이 상당히 중요해요.
빨간 공 밀어냅니다.
네.
키스가 나오면서 성공하지 못하는 김재근 선수군요. 2이닝 공타가 나오면서 추가 득점 만들어내지 못하는 김재근. 이 빨간 공이 계속 종단을 해야 되는데 이 노란 공 쪽으로 살짝 휘어졌습니다.
네. 두께가 좀 두꺼웠죠? 이 공도 되돌아오기 뱅크샷인가요?
살짝 걸치면서 들어갔어요.
이 공 좋네요.
뱅크샷이 터졌습니다. 3개째.
일단은 이완세 선수의 되돌아오기 뱅크샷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만큼 당점이 정확하다는 얘기거든요.
멋지게 성공하는 이완세 선수였습니다. 12대 6으로 앞서가는 이완세. 그리고 나서 뒤돌리기. 이렇게 멋지게 성공한 다음에 그 다음 공까지 이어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도 12점이라는 고지에 올라섰습니다.
예.
김재근 선수 여기서 부지런히 쫓아가야 되는데요. 지금도 자세가 너무 빨리 일어났어요.
네.
네. 약간 좀 먼 거리에 있는 공에 대한 불안감이 아직까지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경기 초반에 누구나 다 그래요.
아깝게 놓치는 이완세 선수 뒤돌리기. 김재근 선수 뱅크샷.
자, 이거 행운의 득점이 된가요?
오, 그렇군요.
네.
럭키 샷. 노란 공이 먼저 맞을 줄 알았는데 빨간 공을 맞고 저렇게 들어가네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대회 첫날이다 보니까 아직 테이블 상태가 조금은 길 수 있고요. 조금 긴 영향으로 해서 3bank가 조금 길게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타임아웃에 김재근 선수입니다.
자, 플러스 형식의 뱅크 샷인데요. 단장장으로 진행하는 뱅크 샷이다 보니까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요. 거의 코너 언저리에서 각도가 확보될 것 같은데요.
고민에 빠져있는 김재근 선수.
네, 회전량을 조절하는 것도 하나의 관건이고 3팁을 다 준 상황에서 코너를 좀 부드럽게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뱅크샷.
아, 조금 기네요.
연속 뱅크샷을 노려봤었던 김재근 선수였습니다.
이렇게 리버스 라인이잖아요.
네.
1쿠션, 2쿠션 이후에 3쿠션 지점에서는 역회전입니다. 이 역회전이 걸려있는 상황이 미끄러운 테이블과 안 미끄러운 테이블의 차이가 제일 크게 나요. 그러니까 조금 안 미끄럽게 대회 한 중반 정도를 지나가면 3쿠션에서 4쿠션 라인이 좀 짧게 진행을 하고, 지금처럼 이제 대회 첫날, 둘째 날까지는 이제 조금 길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대회전 성공입니다.
이게 득점 되네요.
살짝 맞고 지나갔습니다. 이완세.
전반적으로 게임의 흐름 자체가 일단 이완세 선수에게 있는 것 같아요.
속도가 줄면서 약간 벗어나지 듯 했습니다만 다행히 성공하면서 13점.
자, 대전에 무난히 키스를 제거하고 가려면 두께를 좀 쓰고 회전을 빼고 가야 되는데 여기서 키스가 좀 위험하거든요. 자, 한 번 빠졌고 두 번도 빠졌습니다.
한번 빠졌고 잘 갑니다.
네, 좋아요.
득점 성공하면서 14점 세트포인트의 이완세. 분명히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하이 런 9점이 나온 이후에 주도권을 잡았어요.
그 주도권이 정말 크죠.
세트포인트의 이완세 선수의 공격입니다. 옆돌리기. 자, 들어가면 마무리인데요. 안 맞았습니다. 약간 빗나가는 이완세 선수의 옆돌리기.
자, 이 공이 좀 많이 퍼져버리네요.
거의 맞는가 싶었는데 살짝 빗나가는 이완세.
자, 대전을 길게 구사를 할 것 같은데요. 짧게 가기에는 지금 테이블이 좀 길다 보니까 자, 마지막이 짧아져야 돼요. 아, 잘 쳤네요.
잘 처리했습니다.
네.
김재근 선수의 득점. 대회전을 아주 깔끔하게 처리했군요. 마지막까지 안정감 있게 파고 들어가면서 득점.
자, 두께 상당히 좋고요.
깨끗합니다. 추격하는 김재근 선수입니다. 14대 10.
자, 배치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왼쪽 회전을 주고 있어요. 두껍게 시원하게 가려고 그러나요? 앞돌리기 세워치기 형태로요. 자, 지금 이제 김재근 선수의 의도와는 조금 다르게 진행을 하게 됐는데, 지금 의도는 돌려 보내는 거였거든요.
네.
네. 지금 이게 이걸 세워치기 형태로 갔을 때는 저 코너 쪽으로 들어가서 득점이 안 되더라도 다시 흰 공을 저 반대쪽으로 올려 보내려고 하는 의도예요. 근데 이게 2쿠션으로 맞으면서 의도대로 공이 진행을 안 됐고요. 근데 또 이완세 선수에게는 불행하게도 배치가 쉬운 배치가 나올 뻔했지만 지금 배치가 어렵습니다.
타임아웃을 요청하는 이완세. 14점으로 1점 남아 있습니다. 야, 이렇게 마무리하는군요.
네, 이렇게 마무리 집니다.
더블 쿠션 마무리. 15대 10으로 1세트 승리하는 이완세 선수입니다. 아주 빠르게 달려 들어가면서 이완세의 승리. 김재근 선수에게 역전 세트를 만들어내는 이완세 선수 1세트 승리합니다.
네. 살짝 낮은 당점으로 얇은 두께로 내공의 각도 변화를 안 주도록 만들어줬어요.
아주 빠르게 처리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하이 런 9점을 터트리면서 1세트 주도권을 잡았고 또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성공하면서 15대 10으로 김재근 선수에게 1세트 승리, 1대0으로 출발하는 이완세 선수의 128강전 경기입니다. 잠시 후에 2세트 경기로 계속해서 이어갑니다.